예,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열려지길 소망하고 그 열려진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심겨지길 원하고 아까 예원이가 기도했던 것처럼 또 일주일 동안 세상 가운데 있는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아, 최고의 행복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지금까지 행복했던 최고의 행복의 순간을 뽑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시간을 최고의 행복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나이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그 최고의 행복의 시간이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뭐 입시가 끝났지만 입시를 또 앞에 두고 있는 학생들에게 가장 최고의 행복은 어쩌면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겠죠. 또 이제 졸업을 앞두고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에게는 취업의 문이 열리는 것이 최고의 행복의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또 결혼 정년기에 있는 사람들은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그 순간이 최고의 행복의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것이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그 매출이 확대되어지고 좋은 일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그 순간순간을 최고의 행복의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질 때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행복의 순간은 그런 세상의 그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행복이어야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이 인정하는 지위와 또 명예와 부를 내가 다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쓰시지 않는 그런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와 다르지가 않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교회에서 또 영상, 집에서 영상 예배로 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 알 수 없지만 그때가 되어졌을 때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귀한 그런 그릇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인생의 최고의 행복의 순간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엘리사에게 아주 애칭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런 명예로운 그런 호칭입니다. 성경에서 무려 열두 번이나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교회에서 목사라고 불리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른다는 것은요, 저 사람은 진짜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도 뭐 직책에 따라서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안수집사로, 또한 집사로 이렇게 불려집니다. 바라기는 직책에, 직책에 따른 그런 호칭으로 불려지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무엇이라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여러분을 부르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싫습니까? 지금이 좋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살던 그 시기, 이스라엘은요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극심한 가뭄과 또 흉년 때문에 많은 백성들이 힘들게 삶을 지냈고, 대외적으로 보게 되어지면 아람이라는 나라가 날마다 쳐들어와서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다 읽지 못했지만 지금 이스라엘과 아람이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우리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아멘. 지금 아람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술입니다. 명량 대첩이라고 하는 그 명량해전에서 불과 열세 척의 배를 가지고 일본군의 배 백삼십삼 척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요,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전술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전쟁뿐만 아니라 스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팀이 이기기 위해서 정말 전술이 잘 짜여진 팀들은요, 상대방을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쉽, 쉽게 말하면 좋은 계획을 가진 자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계획은 우리 편만 알아야죠. 절대 상대방에게는요, 그 계획이, 그 전술이 철저하게 비밀에 붙여져 있어야 합니다. 오늘 아람왕이 이스라엘 공격하면서 오늘 말씀 보니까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무엇을 말하냐면 아람 왕이요, 전술을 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매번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공격하기로 하면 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사들이 그곳에 미리 준비해서 늘 전쟁에 아람 왕이 승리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상황이 너무나 이상해서 혹시 우리 편 중에 나의 작전 비밀을 몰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는 그런 내부 고발자 스파이가 있나 알아보게 합니다. 근데 알아보니까 자신의 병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지금 내 계획을, 내 작전을 실시간으로 우리가 지금 유튜브로 방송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왕에게 아람 왕의 전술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아람 왕이 알게 되어집니다. 아람 왕은 자신의 전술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엘리사가 있는 한은 내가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 이 엘리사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게 하고 그가 도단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져서 많은 병사들과 많은 말과 병거들을 그 도단으로 보내서 엘리야를, 엘리사를 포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아람 왕이 잡고자 하는 엘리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혹시 엘리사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계신 것이 무엇이 있나요? 우리 열왕기하 이 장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열왕기하 이 장부터 이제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곳에 머물러라고 이야기하죠. 길갈과 베델과 여리고에서 무려 세 번이나 엘리사에게 이곳에 머물고 나를 따라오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너가 이제 선지자의 길로 자그만 가려고 하는데, 나를 따라서 선지자가 되려고 하는데 이제 그것을 멈추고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그런 엘리야의 이야기입니다.
그때마다 엘리사가 무엇이라고 대답하냐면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않겠다라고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말하냐면 선지자의 소명을 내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라고 엘리야에게 이야기하죠. 결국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기 전에 과연 너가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라고 말할 때 했던 내용이 바로 우리가 읽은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결국 엘리사는요, 자신의 요구 상황을 얻어내고 기적의 선지자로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놀라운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엘리야의 거술을 통해서 요단강을 마르게 하고 그 요단강을 건너가기도 하고, 성읍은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데 물이 나빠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소금을 던져서 열매가 맺게 해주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고, 이제 남편이 죽어서 빚더미에 올라앉아서 이제 아들을 팔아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여인의 집에 들어가서 그릇을 빌려오라고 하고 그 빌려온 그릇에 기름을 가득 채워줌으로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게 하고 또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보여주고, 이제 남편이 늙어서 더 이상 아들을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낳게 해주고 그 아들이 죽었을 때 그 아들을 다시 살려주는 등 엄청난 기적을 행한 사람이 바로 엘리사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로 살기로 작정해서 엘리야를 떠나지 않고 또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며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그 엘리사에게 아람군의 포위라는 그런 어려운 일이 그에게 닥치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간 사환이 깜짝 놀랍니다. 왜? 자신의 성을 포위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아람 병사들 때문입니다. 깜짝 놀라서 엘리사에게 돌아와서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런 사환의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는 조금도 요동하지 않고 미동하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읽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자신들을 둘러싼 그 병사를 보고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걱정하는 그 사환에게 오늘 엘리사가 이야기하는 것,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엘리사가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사환이 보지 못하는 그 무언가를 엘리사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을 지켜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불말과 불병거를 엘리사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깨닫지 못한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편의 수가 더 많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우리 편의 힘이, 우리 편의 능력이 더 강하다는 것을 오늘 엘리사 선지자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는요, 어떠한 두려움도 어떠한 요동침도 없이 평안함을 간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사실을, 그 현실을 사환에게 보여줍니다. 십칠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여러분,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눈을 뜨게 된 사환은요, 산에 무엇을 봅니까? 불병거와 불말이 산에 가득해서 엘리사를 둘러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 해도 오늘 엘리사처럼 원치 않는 그런 어려움이 우리를 찾아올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큰 일이기 때문에 아람 군사를 보면서 어찌해야 할까요? 라고 두려움에 떨었던 그 사환처럼 근심과 걱정 때문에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할 때가 우리 삶 가운데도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환처럼 두려워 떨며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어야 합니까? 그때 우리도 엘리사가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함께하고 계심을, 나를 지켜주고 계심을 본 것처럼 우리도 이 시간 영적인 눈을 떠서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그분이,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여러분 눈을 떠서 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문제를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무엇을 확대할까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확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문제에 짓눌려서 우리가 한 걸음도 걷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됨을 통해서 우리가 이 문제를 헤쳐나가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세상이 크게 보입니다. 세상의 문제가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 문제 앞에 사환처럼 기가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믿음이 없는 눈으로는 하나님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의 영광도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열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질 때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의 무한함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그 문제보다 더 큰 분이, 어떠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내 앞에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을 인정하게 됨을 통해서 우리가 근심과 걱정으로 짓눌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엘리사의 말대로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다라는 그 많은 상황을 보게 된 사환이 우리가 어찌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그 걱정이 다 사라졌던 것처럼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 문제를 우리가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것 때문에 걱정에 머무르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이 시간 우리에게도 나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다라는 그런 깨달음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밤새 도단성을 에워싸고 있던 아람 군사들이 그러한 상황을 모른 채 이제 내려와서 엘리야를 잡으려고 합니다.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죠? 하나님께서 미리 보내주신 불말과 불병거를 통해서 그 아람 군사들을요 한 번에 단칼에 물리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신 방법은요 또 다른 방법입니다. 그것이 바로 엘리사의 기도입니다. 우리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엘리사는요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기도로 문제를 푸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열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자물쇠에 잠겨있는 것을 걱정해요? 안 해요? 걱정하지 않죠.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이요, 문이 잠겼다고 걱정을 합니까? 안 합니까? 음식 창고에 음식이 가득한 사람이 가뭄과 흉년을 걱정할까요? 안 할까요? 여러분, 기도라는 열쇠를 가지고 있는 그 손에 쥐고 있는 엘리사는요, 인생의 어떠한 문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엘리사에게 하나님은요, 오늘 불말과 불병거를 사용하시지 않고 엘리사의 기도의 내용처럼 어떻게 하냐면 저 무리들, 즉 아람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하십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갑자기 눈이 어두워져서 앞이 안 보입니다. 아무리 많은 병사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병사는요, 허수아비와 같습니다. 우리 새벽에 말씀을 보았지만 그래서 그 병사들이 어떻게 돼요? 엘리사의 말에 이끌려서 사마리아까지 가지 않습니까? 적진 가장 깊숙한 곳이 그들이 걸어서 가게 되어지고 결국에는요, 사마리아에서 잡혀 포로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쉬운 방법으로도 해결하시지만 지금처럼 아무도 상상하지 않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국은요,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자긍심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오천 년의 역사의 시간 속에 행복했던 그런 시간보다는요, 가난과 전쟁 때문에 고통을 받았던 시간이 더 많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날에 무엇이 들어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세계 기독교 역사상 정말 볼 수 없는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미국 다음으로 많은 선교사들을 보내는 그런 선교사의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또 수많은 목회자들과 또 수백만의 그 성도님들이 예배를 사모하고 밤새워 기도하기를 즐겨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한 결과 세상에서 가장 못 살던 나라에서 이제는 세계 십 대 강국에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그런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세계 어느 곳을 가도 한국 사람이 없는 곳이 없어요. 제가 보기엔 중국 사람 다음으로 많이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세계 어느 곳을 가도요, 한국 상품이 없는 세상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예배보다 말씀보다 기도보다는 세상을 보는 눈이 더 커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푹 빠져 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보다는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작은 핸드폰에 마음을 다 뺏겨서 예배도 말씀도 기도도 멈추어 버렸습니다. 나의 유익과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는 주일을 지키지 않는 것, 그것 아무렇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면 정말 신앙생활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인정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한국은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통해서 건국 이래 가장 심각한 그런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불법 체류자를 잡으려고 안간 힘을 썼는데 그들이 가지 않고 떠나지 않고 있었던 그 수없이 많은 불법 체류자들이 지금 서로 앞다투어서 자신의 나라로 들어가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대사관을 찾아가고 우리를 위해서 비행기를 띄워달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그런 현실이 되어졌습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정부의 시책에 따라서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는 그런 아픈 시간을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또 몇 교회 중에서 또 예배 중에 코로나가 전염된 것으로 드러나서 <clears throat> 때는 이때다라고 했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신천지와 똑같은 욕을 지금 우리 개신교가 먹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러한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 이제 어찌해야 합니까? 라는 그런 무서움보다는 우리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님들이 눈물로 우리의 지난 잘못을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가득했던 그 시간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합니다. 굳게 닫혀 있었던 그런 믿음의 눈을 우리가 떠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나라를 움직이는 그 역할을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엘리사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주님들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코로나 확산, 또 경제적인 그런 침체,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더 많은 군사들, 더 크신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져서 대한민국과 경제와 이 땅의 교회를 반드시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엘리사에게 보여주셨던 그런 불말과 불병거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엘리사를 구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생각하지 않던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우리나라와 우리를, 교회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나라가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신천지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무려 백이십억 원, 그것도 현금으로 그들이 기부를 했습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뭐 많은 그런 고민과 많은 회의를 한 끝에 그 기부금을 받을 수 없다고 신천지에 다시 반환하기로 결정했어요. 신천지는 다시 그 돈을 다른 곳에 알아봐서 기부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엘리사가 아람 군사에게 둘러싸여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불말과 불병거를 가 되어줘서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들을 지켜줄 수는 없지만 나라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 산돌교회가 작은 불말과 작은 불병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벌써 많은 대형교회들이 구제헌금을 해서 뭐 몇 억의 헌금들을 지금 하고 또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칭찬해 주었던 것처럼 지금 코로나로 고통 가운데 있는 대구 시민들과 또한 격리되어 힘들게 지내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손길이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또 우리의 그런 작은 행동이 또 하나님께 반드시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 힘들게 살고 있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 자정, 재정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형편이 나아지면 그때 도와야지, 우리 교회 재정이 좋아지면 그때 도와야지 해서는 절대로 아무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산돌교회 성도 여러분들, 지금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 우리 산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이 주 동안 한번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천 원짜리, 뭐 육천 원짜리 점심을 드신다고 한다면 이 주 동안은 우리가 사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점심을 드시면서 우리가 모았으면 좋겠고, 우리 학생들은 부모님께 받은 그런 용돈 물론 작겠지만 그 작은 돈 안에서 조금 우리가 아껴서 모은 돈으로 우리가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가 코로나를 위한 구제 헌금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까지 여러분의 정성과 사랑을 모아서 또 장로님과 우리가 상의해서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곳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얼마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는 돈이 적겠지요. 적을 수 있지만 우리가 산돌교회가 모으고 또 이 땅 가운데 있는 한국의 모든 교회가 모으면 반드시 그 헌금이 큰 병거와 큰 불말이 되어져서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누가 하실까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우리가 힘을 다해서 우리가 하게 되어지면 그 나머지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써서 기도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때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